그거 맞아, 얘들아.
그래.
딴딴따단단단단. <laughs> 효민아, 왜 뒤 안 돌아봐? 효민아.
돌려야지, 돌아.
<laughs>
우리, 우리 비싼. 너 내가 그렇게 인생 쓰레기 같아?
야, 왜 저러지?
웃긴다, 너.
풀.
역시 한국인.
<laughs> 역시. <laughs>
에이. 에이. <laughs> 저기 얼굴 봐.
어?
<laughs> 쟤 우리 얼굴 찍힌 거.
어, 진짜? 헐, 부끄러워.
헐, 헐. 잠깐만.
한 거니?
아, 사실 다 한 거였어?
자, 홍대 시험에 나왔던 엘로비. 굉장히 유명한 거라고 하지만 저는 몰랐어요.
그 삼 차에 나왔나요?
그림만 알고 작가는 몰라요.
면접? 삼 차가 면접인가요?
면접에 나왔는데 마지막 날 저게 나왔어요. 아니, 앞, 앞에 두 번 있었잖아.
어허. 어.
삼 일 중에 내가 마지막 날이었는데.
마지막 날에 저거 했어?
어, 아니, 앞에 두 번은 다 데이비드 호크니가 나온 거야.
어.
어, 내 꼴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래서 내가 호크니 그림을 겁나 주구장창 보고 들어갔는데 들어갔더니 저게 나오고 어떤 쇠 사람이 막 쭈그리고 있는 거 나오고.
갑자기 이상한 러브가 나와서
<laughs> 그래서 정말 화가 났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.
당황하셨겠네요. 이현인가요? 저 이현인가요?
맞는 것 같아요.
이현 씨 한마디 해주세요.
브이로그.
<laughs> 브이로그요, 브이로그.
<laughs> 낯가리는 두 명을 만났다.
자기소개하라 해서 모자이크 처리하고 자기소개. 아, 맞아, 모자이크 처리.
근데 여기 다 나왔어.
어, 모자이크 처리.
자기소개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음성 면접까지 하시네.
<laughs>
저는 이게 뭐죠? 이현이에요. 역시 우리 등록금 다 여기다 쓰고.
그러니까 우리 등록금 다 여기 있어. 자, 여러분, 저희가 여기 기둥 하나씩 세웠죠.
전 교수님에게 메일을 보냅니다.
저희 여기다 기둥 하나씩 세웠습니다.
고등학교 삼 년 동안 낸, 아, 그쪽 육 년을 냈네요, 등록금을.
전 중학교도 다녔어요. 아, 전 그럼 기둥 한 두 개쯤 세웠겠네요.
<laughs> 네, 여기 하나 정도는 제가 여기 지탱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.
<laughs> 그렇죠. 여기 수많은 기둥이 어, 일 기부터 사십일 기까지 <laughs> 한 개씩 한 개씩 심겨 있다고 볼 수 있죠.
<laughs>
오, 완전 멋진 분들이 지나가요.
우와, 우와.
부럽네요.
아, 나 저거 타고 싶다.
<laughs> 안 돼, 안 돼.
미는 게 이현이고 앞에 두 명인데.
<laughs> 미안한데 이언니가 더 조그맣잖아.
<laughs>
<laughs>
우리가 이상한 데로 갈.
아, 펜트하우스 이름이 헤라클리스야?
응.
브이해줘.